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이 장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어, 창세기에 나타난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쭉 살펴볼 텐데, 창세기 십이 장 육 절부터 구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육 절부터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가더라. 아멘. 자, 오늘 어, 아브라함의 삶에 나타난 어, 기도 우리가 살펴보는데, 어, 특별히 오늘 아브라함의 믿음의 여정길에 있었던 어, 그의 기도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칠십오 세에 아브라함을 부르신 뒤에 아브라함은 곧바로 온 가족들과 함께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이끌고 부르심에 대한 순종의 길을 떠났습니다. 네, 예배 시간에는 참아주세요. 네, 녹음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너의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분부한 곳으로 가라 말씀하시는데, 성경 오늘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 보면 주님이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보여줄 땅인 거예요. 그런데 이 땅은 순종하지 않으면 볼 수 없는 땅입니다. 순종하고 믿음의 발걸음을 떼야지만 볼 수 있는 땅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땅은 어딘지 알 수가 없어요. 가나안 땅이다라고 주님이 지정해 주신 게 아니었어요. 순종하라고 주님 부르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순종의 발걸음을 뗐을 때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아, 이렇게 <coughs> 한 걸음 한 걸음 순종의 발걸음을 뗐을 때 보게 되었는데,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세요. 어, 아브라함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보세요. 가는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정처 없이 주님이 가라 하신 곳으로 그냥 우선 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과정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이죠. 어디에서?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 지역을 지날 때 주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너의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그래서 아브라함이 뭐 했습니까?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배했습니다. 여러분 팔 절도 보세요. 그 다음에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이렇게 말씀하세요. 아브라함은요, 그 이후에도 계속 옮겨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곳은 어떤 곳이었어요? 주님의 말씀이 있는 곳이었어요. 주님이 나타나셔서 말씀해 주신 곳마다 굳이 하나님이 또 말씀하셨더라, 하나님 말씀하셨더라 이렇게 안 해도 그가 그곳에 멈춰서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며 예배했다라는 말씀을 보면 우리가 뭘 알 수 있어요? 하나님 말씀하셨구나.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가 가는 곳이 어딘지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상 가운데 말씀하실 때 거기서 하나님을 만나고 예배하고 기도하면서 그의 믿음의 여정을 순종으로 걸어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뭐 여느 사람의 삶과 같이 복잡다단한 것 같지만 여러분, 사실 그리스도인의 삶은요, 매우 심플합니다. 단순해요. 심플 라이프예요. 주님이 부르셔서 가라고 하시면 가는 거고 주님이 서라 하시면 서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주님이 시편 팔 편 말씀에서 뭐라고 그랬어요? 우리를 하나님이 세우신 대리 통치자로 이 땅에 세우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두셔서 세상에 발전하는 문명과 문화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우리의 정체성은 뭐예요? 나는 연약하나 나의 정체성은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인 것이죠. 그럼 어떻게 이 땅을 통치하느냐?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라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이런 큰 사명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이런 삶의 시작조차도요, 어떻게 시작합니까? 주님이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반응할 때 가능한 거예요.
제가 지난 시간 여러분들하고 같이 기도하는데, 아, 왜 우리 성도들, 우리 교인들의 삶에 믿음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는가? 그런 고민이 있잖아요, 목회자로서. 제가 그때 이런 생각하게 됐어요. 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음성에 순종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듣고 반응하는 삶을 살고 있는가? 더 나아가서 여러분, 복음이란 무엇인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복음은 죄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음성을 듣고 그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삶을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라고 하지만 여러분, 성경에 믿는다는 말은요, 따른다는 말하고 동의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써 의롭게 되지만 따름으로써 성화되는 것입니다. 같은 단어인 것인데, 그래서 우리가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여러분은 쉽게 아멘 할 것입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을 따르고 계십니까? 라고 얘기하면요, 쉽지 않은 어, 대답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성경은 이것을 똑같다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된 죄된 삶을 포기하고 나를 부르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된 삶의 부르심을 따라 믿음의 걸음을 걷기 시작할 때, 그때 믿는 자들의 삶에 능력이 나타나고 간증이 나타나고 순종함으로써 경험되어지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들을 누려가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성도들이 왜 삶 가운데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누리지 못할까? 아, 그들의 삶에 참으로 이 복음을 경험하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복음은요, 한번 듣고 믿음으로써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은 매일 들어야 됩니다. 왜요? 복음은 믿는 것이자 동시에 따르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왕 되신 주님의, 나를 구원하시고 사랑하신 주님의 말씀과 뜻대로 오늘 따라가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요청입니다. 우리에게 주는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그리스도인들 있잖아요. 내가 예전에는 정말 하나님이 나의 삶 속에 얼마나 응답하시고 뭐 환상을 보여주시고 기도를 보여주시고 기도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이 내 삶에 얼마나 응답하셨는지 아냐라고 이런 옛 영광의 노래를 입술로 고백하는 자들의 삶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은요, 복음을 온전히 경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쩌면 그들의 삶은요, 예전엔 이랬지만 오늘은 그렇지 않은 삶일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참으로 오늘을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 삼아 살아가는 참된 복음의 사람들의 삶의 고백에는요, 어떤 고백이 있냐면은, 아, 내가 주님 오늘 이렇게 나에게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고 감동을 주시고 나에게 말씀하시는데, 아, 결국 순종했어. 그런데 이 순종했지만 하나님 어떻게 내 삶 가운데 일하시는지 아직 모르겠어. 이런 고백인 것이죠. 계속되어지는 아이엔지 형태.
하나님 또 오늘 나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서 순종했는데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계속 이런 마음을 주시네. 하나님 내 삶 속에 계속 이런 감동을 주시네. 아, 그래서 순종하기로 했어. 이런 우리의 삶 속에 아직 정확하지 않지만 하나님과 끊임없이 기도로 예배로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그분이 내 삶의 주인 되었다라는 증거가 입술 가운데서 고백되어지는 삶이어야 되는 것입니다. 저희 집엔 영광이가 학교에서 만들어가지고 온 액자가 있어요. 액자를 제 책꽂이에 이렇게 꽂아놨는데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요, 꼰대는 과거를 이야기하고 리더는 미래를 이야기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복음의 사람 중에서도요, 꼰대가 있어요. 내가 옛날에는 하나님 이런 은혜 주셨고 내가 정말 이런 은혜 체험하고 했는데 미래가 없고, 그런데 복음 안에 살아가고 있는 이 믿음의 여정을 걷는 아브라함과 같은 참된 지도자는요, 뭐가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오늘 내 삶 가운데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거기에 집중하고 듣고 순종하는 계속되는 과정이 그들의 삶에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 복음을 경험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복음은 먼 과거에 그때 믿었지라고 하는 과거의 경험이, 경험이 되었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부르심의 길을 오늘도 따르고 있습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이 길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나는 세상 사람들처럼 이렇게 살고 싶고 이렇게 되고 싶은데 주님 이렇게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 갈등과 기도와 고민이 오늘 우리 기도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우리가 예수 믿는 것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통치의 증거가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이 서 있는 자리는 주님이 말씀하신 그 자리입니까? 주님과 함께 걷고 있는 그 자리입니까? 그 자리가 아니라면요, 오늘 우리의 삶은 무슨 상태에 있는 거예요? 죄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점검해야 하는 것이죠. 내가 오늘 주님 말씀하신 자리에 서 있는가? 라고 우리가 점검할 때 우리가 참 복음을 경험하는 삶, 늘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주인 된 삶, 그분의 은혜가 나를 다스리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지난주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 손 얹어 기도를 하는데 어떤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런 기도가 제 입술에서 막 나오는 거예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인데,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여기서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다라는 말이 예수님 당시에 그 멍에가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M자로 생겼어요. 그래서 어미소가 한쪽을 메고 새끼소가 나머지 한쪽을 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한쪽을 매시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이 멍에를 매는 것이죠. 누가 인도하는 대로 가는 거예요? 어미소가 가는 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 작은 소는 그 멍에가 쉽고 가벼운 것이죠. 제가 어떤 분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주님의 멍에를 메고 주님과 함께 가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 감사의 기도가 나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삶이란 이렇게 단순합니다. 주님이 내 모든 삶의 주인 되시니 그분께 다 맡겨드리고 그분이 주장하시는, 그러니 내 삶은 심플 라이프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이 왜 자꾸 복잡해집니까? 내가 지고 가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창세기 십이 장 십 절 이하를 보시면 이집트로 가려고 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그 땅에 기근이 들자 아브라함이 다른 사람들이 다 대이동을 하는 거예요. 이집트로. 이집트는 당시에 뭐 풍요의 도시였기 때문에 이집트로 다 이동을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음성 듣지 않고 사람들 가는 것처럼 나도 잠깐 갔다 오겠다라고 하면서 갔는데 거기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정말 얼마나 큰 위험과 어려움을 겪는지 몰라요. 아내를 빼앗기죠. 여러분, 하, 그 사라를 빼앗겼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자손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사라를 통해서 나온다고 했거든요. 근데 사라가 바로와 동침하게 되면요, 믿음의 자손이 나올 수 없고 하나님 나라의 구원의 계획이 깨어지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이 파기되는 것입니다. 그런 위태로운 지경까지 빠져버리게 된 거예요. 왜요? 주님이 말씀하지 않은 곳에 갔기 때문에. 주님과 끊임없이 교제하고 기도하며 그 길을 걷던 믿음의 사람이 순간 내 뜻대로 내 판단대로 행동했을 때 이런 어려움을 겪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급하게 바로의 삶에 개입하셔가지고 말씀하셔서 이 아브라함을 이집트, 이집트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십삼 장으로 넘어가서 삼 절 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자, 거기 보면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이 네게브는요, 이, 이집트로 가는 길 중에 있는 최남단에 있는 사막지대입니다. 거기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며, 이, 지금 이집트에서 올라오는 거예요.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여기 보세요. 그가 처음 제단을 쌓은 곳이라. 거기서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거기 다시 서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던 도상 가운데 다시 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고백인 줄 여러분 아십니까? 여기 십삼 장 삼 절 사 절, 특별히 삼 절에 나와 있던 곳, 네게브에서 길을 떠나라고 할 때 이 길을 떠나다라고 하는 단어가 마사라고 하는 단어거든요. 근데 이 용례를 성경에 쭉 찾아보면 어디에 나오냐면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동일한 단어가 사용되어지는데, 거기가 어떤 말씀이 있는 곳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그 성막을 다 짓고 하나님의 구름 기둥, 불 기둥이 성, 지성소 가운데 임하고, 이제 하나님의 구름이 떠오르면 출발하고 다시 내리면 멈추고 하던 그런 이스라엘 사, 사, 백성들의 광야 행진 대목 가운데 있는 말씀인데, 이런 말씀이 있어요. 구름이 성막 위에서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 앞으로 나아갔고라고 하는데, 여기 나아갔고라고 하는 말이 마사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아갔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는 단어인지, 하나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멈춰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아브라함이 이집트 갔다 오더니 어떻게 됐어요? 주님 말씀하시면 나아가고 아니면 서고. 그래서 결국 어디에 섰습니까? 하나님과 친밀하게 동행하던 그 믿음의 여정의 도상 가운데 다시 섰다는 거예요. 처음 그 길에 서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다시 복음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주님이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이시요, 나는 주님을 따르는 자녀요, 종이요, 백성이요, 나는 주의 양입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을 주님께 철저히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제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여러분 순종의 길을 떠나셔야 돼요. 믿음의 여정을 시작하셔야 돼요. 믿음의 여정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런 사람이 돼야지, 이렇게 헌신해야지, 이거 아닙니다. 이건 나로부터 나오는 것이거든요. 주님 말씀하신 곳에, 주님 말씀하시고 주님 뜻하신 것들을 가르쳐 주시면 예 주님하고 서는 것입니다. 그럴 때 내가 뜻했던 삶과 전혀 다른 모습의 삶으로, 어떤 삶? 대리 통치자로서의 삶으로 하나님 내 삶들을 세워가시기 시작합니다. 오늘 다혜의 삶에 이런 은혜가 있어야 돼요.
아멘.
제가 다은이가 그래서 꼭 오길 바랬는데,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 아들들도 다 데리고 와서 이거 기도를 시켜야겠다. 이 복음의 은혜를 깨닫고 이 자리에 서 있는 삶의 믿음의 비밀을 얘네들이 경험해야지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믿음의 사람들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간다라고 믿음의 길을 걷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 축복 받기 위해서 우리가 자녀들을 기르는 거 아니잖아요. 아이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을 듣고 믿음의 자리에 하나님이 원하신 자리에 내가 설 수 있는 믿음의 결단할 수 있는. 제가 그래서 청년들도 오늘 이거 와가지고 꼭 들었으면 좋겠는데 내일 지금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를 준비하느라 아마 지금 영상으로 듣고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어, 아니에요? 내일 아무튼 이 말씀을 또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삶이 있기를 원해요. 예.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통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삶을 열심히 살다가 멈추잖아요. 그리고 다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되고 하나님 뜻하지 않은 이집트의 길을 가잖아요. 그러면은 뒤돌아보면 어떤 삶이 어떤, 어떻게 생각돼요? 내가 뭔, 뭐 하고 살았나 도대체? 이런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지금까지 믿음으로 왔던 길을 믿음으로 완주해야 되는데 중도 탈락해버리면요, 이도저도 아닌 삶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만약에 부활이 없다면 내가 가장 어리석은 사람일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그 부활의 영광을 알고 믿음의 소망을 붙들고 있기 때문에 이 길을 끝까지 완주해야 하는 것입니다. 뒤돌아보지 않고 예, 하나님 나라를 위해 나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 삶이 시작한다고요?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그분의 음성에 순종하는 믿음의 길을 떠날 때, 발을 뛸 때 주님이 보여주시는 믿음의 여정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주님이 매신 멍에를 매시길 바랍니다. 복잡한 삶의 문제와 무거운 짐을 주님께 맡겨버리세요. 주님께는 이것이 쉽고 가벼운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에 매여 있지 마시고 오늘의 복음을 경험하시고 계속되는 기도와 예배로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의 고백만이 아닌 나의 믿음의 고백, 삶의 결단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가 오늘 서 있는 이곳이 어느 곳인지, 만약 주님이 원하시는 곳이 아니라면 오늘 이 밤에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곳에 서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 믿음을 통해 주를 따를 때 내 삶 가운데 하나님이 이루시는 내가 생각하거나 구하거나 바라는 것 이상으로 넘치게 채우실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이 무엇인지를 내 삶으로 경험하며 베드로처럼 주님 오라 하실 때 물 위를 걷는 믿음의 삶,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런 믿음의 비밀을 가진 성도들, 우리 교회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